드디어 미국 축구리그가 충격적인 변화를 선언했습니다. 삼십 년 동안 엠엘에스를 이끈 최고 권력자 돈 가버 총재가 직접 충격적인 발표를 했기 때문인데요. 사실 손흥민이 엘에이에프씨에 오기 전까지는 미국 축구리그는 수십 년 동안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이 있었습니다. 특히 엘에이에프씨가 눈보라 속에서 경기를 치르는 장면은 전 세계 축구 팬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죠. 해마다 이런 겨울 눈사태 경기가 반복됐고 문제의 원인은 바로 세 가지였습니다. 첫째, 국제 경기 기간과 미국 축구 리그 시즌이 겹친다는 점입니다. 주요 선수들이 국가대표팀 차출로 빠져버리고 당연히 경기력은 엉망이 되죠. 둘째, 전 세계 이적 시장과 일정이 완전히 어긋나 있습니다. 이 때문에 손흥민 같은 월드스타 영입 타이밍을 맞추기 어려운 구조죠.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플레이오프가 미국 미식축구 시즌과 정면으로 충돌합니다. 이 시기에는 미국 팬들은 자연스럽게 미식축구를 보러 가기 때문에 축구 시청률은 바닥을 찍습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손흥민 등장 이후 이 모든 게 급속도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. 엠엘에스는 이천이십칠 년부터 리그 전체 일정을 완전히 바꾸는 대책을 서둘러 논의 중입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손흥민의 계약 기간이 이천이십칠 년까지이기 때문이죠. 바로 이때 돈 가버 총재는 모든 구단에 따끔하게 얘기했습니다. 손흥민이 있을 때 변해야 된다.